자, 또 물건이었어요.
저거 블록게임 젠가.
이거 그거 아니야?
와.
뭐예요?
블록게임.
내용이 뭐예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준 건데?
우리 아빠 개인 파산하고 신용회복위원회에서 받아온 거. 블록게임. 신용이 와르르르르.
이 글이 올라오고 난 다음에 댓글들이 막 돌아버리겠네. 매기는 것 같은데.
이거는 무슨 사연이지? 한번 모셔봐야 될 것 같은데요.
볼까요, 저희가? 네.
자, 나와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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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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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신용 좋게 생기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빚 없을 것 같아.
<laughs>
네.
자,
신용회복위원회에 일하실 것 같은.
아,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신용회복위원회 홍보팀 소속이자 채무조정 업무를 하고 있는 이하늘 심사역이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게시글을 쓰신 분이 아니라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이 글 때문에 나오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개인 파산하고 갔더니만 이걸 주더라라고 소문이 나 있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근데 오해예요?
신청을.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저희는 파산 신청.
그 여기 이거 뭐예요? 신용회복위원회.
예. 그 블록게임은 저희가 만든 건 맞는데요. 그 지역 아동센터라고 있습니다. 거기 이제 아이들을 대상으로 금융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때 좀 재밌게 참여하라고 만든 교구입니다.
아, 근데 이 글이 가짜 글이구나.
네. 맞습니다.
안에 아이들이 이걸 보면은 아, 신용이 뭔지도 모를 아이들이 아, 신용이란 건 중요한 거고 무너지면 안 되는구나라는 걸 자동적으로 알 수 있게
네. 그렇죠. 네.
하는 법은 아세요, 그러면?
네, 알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해보실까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일단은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이 카드를 뽑는 거예요.
네.
이 카드를 뒤집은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글자를 크게 읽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 지금 제가 이제 스미싱, 무료 쿠폰 제공, 돌잔치 초대장 등을 내용으로 악성 코드를 보내서 휴대폰 결제, 개인정보 유출을 유도하는 사기 수법입니다.
네. 오.
라고 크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여기 그 주사위 2개라고 나와 있잖아요.
네. 네네.
이 2개를 잡고 던지는 거예요.
네. 네.
던져서 나오는 색깔, 노란색, 초록색이 있습니다.
네.
이 두 가지를 뽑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오.
되게 유익한 공부네요.
네.
자, 노란색, 초록색을 뽑아주시죠.
와, 이렇게 공부가 되네요.
어? 어?
벌써
되게 신용 못 쌓으시는데. 낙장 불입이에요?
아니 좀 하려 그랬는데 이렇게 한 방에.
나 젠가를 처음에 떨어뜨리는 사람은 처음
예, 처음 봤어.
제가 수치심이 걸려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봐요. 우와.
야, 이걸.
그러니까 좋은 의도로 만든 젠가인데 누가 거짓으로 올린 글 때문에 지금 엄청 <clears throat> 좀 안 좋은 욕 댓글들을 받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 파산한 사람한테 이런 걸 주는 행동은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네, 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 추측컨대 이 글을 올리신 분은 아마 그 아동센터 내부에서 내부적으로 선생님들 몰래 좀 빼와서 장난삼아 글을 올리신 게 아니, 맞습니다.
판매하는 것도 아니니까.
네.
야, 얼마나 답답했으면 KBS 조이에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풀고 싶어서 오신 것 같은데.
파산이라는 게 기념을 할 만한 일도 아니고 선물을 줄 일도 아니거든요.
그치.
그분들은 많이 어렵게 청산을 하신 건데 놀리는 것도 아니고 선물을
비극이죠, 엄청. 네.
네네.
주진 않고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받는 댓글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개인들이 다 상처들을 받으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 신용회복위원회 직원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일정 부분 사명감이라는 걸 느끼면서 일을 하시는데 사실이 아닌데 사실처럼 오해가 되니까 많이 속상해 하십니다.
그냥 마음이 힘들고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 미워할까 싶을 때 그냥 성시경을 검색해 보세요.
아.
네.
<laughs>
성시경 씨도 뭐 늦는다 이런 오해가 있는데,
네, 난리예요 지금.
아니 저는 성시경 씨가 저보다 더 빨리 오는 사람 처음 봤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럴 리가 없잖아요.
저는 원래 네
그러면 그걸 믿고 싶으니까 믿는 거고.
죄송한데 조금만 늦어주시면 안 돼요? 조금만 늦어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 마이크 차로 오면은 여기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빨리 차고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서두르는 거죠.
그리고 재밌는 건 그 근거로 많이 쓰이는 게 마녀사냥 때 이제 기다리면서 왜 안 오냐 하는 거였는데
네.
대기 시간은 1시간 전이고요. 다 와 있는 거고 밥 먹고 이제 차례대로 스튜디오에 오잖아요, 마이크 차러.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럼 이제 친하니까 동엽이 형이 제일 늦게 온 날은 막 우리끼리 막 동엽이 형 제일 잘 나간다고 늦게 온다고 막 장난치고 내가 그런 날도 있고. 그러니까 다 제 시간에 온 거예요, 사실. 근데 제 것만 쓰는 거예요, 계속. 아예 악의적으로. 제일 제가 느끼는 거는 사람들은 본인이 믿고 싶은 걸 믿어요.
맞아, 맞아.
진실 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맛있고 이게 자극적이고 내가 제일 좀 미워하고 싶으면 그것만 믿어요. 뭘 믿고 싶은지는 본인이 정하는 건 진짜 오케이예요. 다 같이 저 사람을 미워하자라는 분위기를 이끌어내는 게 못된 것 같아요. 그런 게 문제인 거고 그런 사람들은 잡혀야 되고 잡을 거예요, 전.
<laughs> 무서워요.
예.
<laughs>
진짜로요. 너무 상처가 커요.
맞아요.
그 게시글 삭제 요청 같은 거는 따로 안 하셨는지.
저희가 처음에 이 글을 발견하고 직원들이 다 사이트에 전화를 해서 게시글을 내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하루에만 거의 100건 이상 내렸는데 이게 아무래도 인터넷이 속도가 빠르다
계속
아, 그럼요.
보니까
돌고 있구나.
끌어를 다시.
네, 계속 계속 돌아서 저희가 도저히 다 삭제할 수가 없는 지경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삭제 요청을 해도 잘 안 되니까 오늘 우리 실연 박물관에 나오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실연박물관에서 과거 흑역사도 지워주시고 이런 오해도 지워주실 거라고 말을 들어서
네.
우리 방송이 괜찮네.
네.
그러게요.
이게 뉴스룸에 나간다면 안 내보내주잖아요.
아,
<laughs> 아, 절대.
예.
<laughs>
아니잖아요.
뉴스룸에서 이거 뽑고 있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안 해주실 거 아니에요.
그치, 그치.
근데 우리는 이런 것도 다 소중하게 다뤄드립니다. 아니, 원래부터 이런 일을 하고 싶으셨어요?
네, 저는 이런 일을 하고 싶어서 전공도 이쪽으로 소비자 경제학과라고.
뭐요?
네.
저 어릴 때는 대부분 그런 생각 잘 못, 제가 못된 놈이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좀 부끄럽더라. 그런 사람들을 보면 어쩜 저런 선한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사실 제가 이런 경제적으로 남을 도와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부분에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저희 아버지이신데 저희 아버지도 3남매를 키우셨어요. 저 포함해서. 근데 이제 자영업을 하시면서 우리 3남매 잘 키우겠다라고 이제 아등바등 사시던 모습이 너무 자꾸 마음에 남아서 그때도 이제 아빠 같은 그런 분들을 좀 도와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되게 동기가 확실해요. 네.
근데 어때요? 이거는 전시를 하실 건지 폐기를 하실 건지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얘 하나 얘를 전시해야 되나?
저는 이 게시글은 꼭 폐기를 해서 앞으로 더 이상의 오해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신용이 와르르 젠가는 저희가 이제 전시를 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돈 관리에 경각심을 가질 수 있도록 좀 알리고 싶습니다.
요거는 그러면 직접 폐기를 해서 넣어주시죠.
주사위 좀 줘보시겠어요? 주사위가
네.
예. 오야. 오야.
오,
와.
진짜 화났었나 보다.
진짜 많이 화가 났었구나.
네.
점잖게 입고 니킥으로 뽀개는 건 처음 보네요.
비포자님, 본인은 재미로 올리셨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파산을 하셨거나 아니면 채무가 많으신 분들 그 글 보고 상처 많이 입으실 겁니다. 그리고 희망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제 앞으로 제발 이제 악의적으로 이제 거짓말을 섞은 글을 올려서 타인을 아프게 하는 분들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KBS Joy.